안녕하세요. 모션케어필라테스 강사 전수교입니다. 오늘은 reformer를 통해서 상체 운동을 할 건데요. reformer에 노란색 스프링 하나를 걸어 주실 거고요. 헤드레스트에 스트랩을 걸어서 준비해 주실게요. Carriage 위에 kneeling 자세로 안전하게 올라가서 준비하실 거고요. 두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실 거고 발 뒤꿈치끼리 딱 붙여서 안쪽 허벅지 같이 쓸 수 있도록 스트랩은 두 손으로 마주 잡은 상태에서 로테이션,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스트랩 당겨내면서 그대로 몸통만 회전. 가실 수 있는 만큼 가셨다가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는 동작입니다.